십이월 이십구일 금요일 마감브리핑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올 한 해는 정말 변동성이 큰 장세가 지속이 되면서 매매하기가 좀 까다롭지만 누군가에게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컸던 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한 해를 정리를 해보면 국내 주식은 그냥 이전과 비슷한 수익률을 가져온 것 같고 미국 주식에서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던 한 해였던 것 같네요. 여러분들께서는 어떠셨나요? 이런 변동성 큰 장이 짧게 짧게 끊어서 매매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와 같지만 조금 길게 보고 매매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조금 심심하고 또 스트레스를 받는 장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누구도 알 수 없는 것이긴 하겠지만 그냥 개인적으로 내년 장세를 생각을 해보면 그래도 이런 변동성을 보여주기보다는 원웨이로 추세를 타고 크게 움직이는 장이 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미국 연준 파월 의장이 이천이십사 년 중에 세 번 정도 금리 인하를 할 수도 있다고 인터뷰를 했었죠. 그에 따라서 국내 금리 인하도 나오면서 지금보다 유동성이 좀 더 공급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금리 인하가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증시가 올라가는 것은 아닙니다만 지금 차트를 만들어 놓은 게 적어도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올리겠다라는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차트를 보고 이제 내릴 거라고 예측을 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어떻게 될지는 가봐야 아는 거겠지만 아무튼 우리 모두 이천이십사 년 시작을 조금은 긍정적인 생각으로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매매를 할 때는 냉철할수록 좋겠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모두 다 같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상승장이 와주길 기대를 해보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LX세미콘 보시겠습니다. 일단은 백이십일 선 터치를 한 이후에 하락이 살짝 나왔고 이쪽 추세선을 살짝 깬 자리에서 이십일 선 지지를 받아준 모습으로 올해를 마감했습니다. 추세선을 따라서 계속해서 상승이 나와줬으면 좋았겠지만 생각한 대로 갈지는 더 지켜봐야겠네요. 살짝 깨고 내려오긴 했지만 돌파 때와 마찬가지로 이 정도는 확실하게 깨고 내려갔다고 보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매수세를 받으면서 백이십일 선 위로 올라와 주기를 기다려 봐야겠네요. 팔만 팔천 원 라인에서 매수를 들어왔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저는 오십일 선을 한 번 더 터치를 하러 내려갔다가 올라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오십일 선을 강하게 깨고 내려가는 그림이라면 잠시 손절을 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오십일 선을 강하게 깨고 내려간다는 것은 이쪽 라인까지 한 번 더 터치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아래에서 매수를 잡을 생각으로 손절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정도로 생각을 해두고 내년 증시 오픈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솔루엠 보시겠습니다. 일단은 이백이십사 일선 지지를 받아낸 모습으로 올해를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말씀을 드렸듯이 한 레벨 더 내려갈 것도 염두를 해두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난 마감 브리핑에서 말씀드렸던 의견과 달라진 부분은 없습니다. 지금 자리에서도 손절 라인을 잡고 매수를 해볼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조금 더 기다려볼 생각입니다. 단기 이평선들을 아래로 지금 꺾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위에서 잡더라도 확실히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한 이후에 들어가는 게 안전해 보입니다. 좀 더 크게 하락을 한다면 이쪽에 있는 갭을 메꾸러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솔루엠은 조금 더 보수적으로 매수 타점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코스닥 차트 보겠습니다. 저항 라인에 살짝 걸친 채로 올해를 마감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걸친 채로 마감을 하면 돌파를 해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오래전부터 시청해주신 분들은 제가 이 얘기를 가끔 했던 걸 아실 텐데요. 확률적으로 봤을 때 저항선에 양봉을 만들면서 걸치는 경우에는 돌파가 나오는 케이스가 많다고 생각을 하고, 지지선에 음봉을 만들면서 걸치는 경우에는 결국은 깨지고 하락이 나오는 케이스가 많다고 보는 편입니다. 물론 지나봐야 아는 것이겠지만 저는 일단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코스피만큼은 아니지만 코스닥도 계속해서 상승세를 타주고 있고 적어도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좋은 모습이 나와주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피티씨 보시겠습니다. 저번과 크게 상황이 변한 건 없습니다. 만 사천 원에서 매수 들어온 이후에 아직까지는 위치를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백이십사 일선을 깨고 내려가는 그림이라면 손절을 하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조만간 상승이 또 한번 크게 나올 수도 있다고 예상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반도체 섹터로 자금이 들어오는 만큼 장비주로도 수급이 들어올 겁니다. 타이밍의 문제겠지만 저는 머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백이십사 일선만 강하게 깨고 내려가지 않는다면 계속 홀딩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펄어비스 보시겠습니다. 펄어비스도 큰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고 올해를 마감을 했습니다. 방향성을 보여주는 것을 이천이십사 년으로 미룬 듯 하네요. 급락이 나온 직후이기 때문에 하방 압력을 받아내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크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위에 있는 장기 이평선들의 저항을 다 받아내고 다시 고개를 위로 돌리면서 정배열을 만들어주려면 시간이 꽤나 걸릴 겁니다.
정말 큰 호재가 터지면서 급상승이 나오고 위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강제로 정배열 형태로 만드는 것이 아닌 이상 시간이 꽤나 오래 걸릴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장기로 가져가는 종목은 평단이 얼마냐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랜 시간을 투자를 하는 만큼 평단이 좋아야 그만큼 큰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자리 그리고 한 레벨 더 내려간다면 삼만 삼천 원 라인 정도가 괜찮은 평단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해놓고 이천이십사 년 증시 오픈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제넥신 보시겠습니다. 구천삼백 원에 매수 들어온 이후에 다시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바이오 섹터로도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해볼만 하지 않나 생각되긴 하네요. 이백이십사 일선을 한번 터치를 해주고 눌림이 나온 이후이기 때문에 다음 try 때는 돌파를 해줄 수도 있다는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넥신은 이백이십사 일선만 돌파하고 정배열로 돌려주는 그림만 나와준다면 그냥 계속 홀딩을 하고 계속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 에이루트 보시겠습니다. 에이루트는 큰 상승이 나온 이후에 크게 다시 하락이 나왔다가 일단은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지지를 확실하게 받아주면서 다시 올라가 주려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십일 선을 살짝 돌파를 하는 자리에서 마감을 하면서 모든 이평선들을 아래에 둔 위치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제는 장기 이평선들도 고개를 위로 들어 올려주면서 계속해서 지지를 받으면서 우상향을 해나가는 그림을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이때 거래량이 꽤나 많이 터졌기 때문에 쪽 캔들의 물량을 소화하는 것이 쉽지는 않아 보이지만 지금 에이루트에 걸려있는 재료가 꽤 크다고 생각이 돼서 뭔가 확실하게 오픈이 되면 크게 상승을 해줄 거라 기대를 하면서 홀딩을 해보겠습니다. 시노펙스 보시겠습니다. 오천 원대에 익절을 하고 나온 게 바보 같을 정도로 큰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거는 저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강심장이신 분들은 매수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추격 매수는 지양하자라는 주의라 다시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계속 홀딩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갈지는 알 수 없지만 좋은 자리에서 매도해서 큰 수익을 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시노펙스는 아마 당분간은 더 다루진 않을 것 같습니다. 매수할 만한 자리가 나오더라도 이제는 리스크가 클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과매수가 된 상태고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간 차트는 또 급격하게 내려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계속 지켜보면서 트래킹만 해볼 생각입니다.
제넨바이오 보시겠습니다. 제넨바이오는 전환 청구일을 뒤로 미루는 공시가 나왔죠. 근데 이게 원래 가능한가요? 저는 주식을 한 지가 한 십오 년 정도가 되어가는데 전환 청구권 행사를 해놓고 전환 청구일 정정 공시가 나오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뭐 이전에도 이런 게 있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흔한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쨌든 원래 일월 오일이 전환일이었는데 일월 이십육일로 밀렸네요. 여기서 또 전환일이 연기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다시 밀리지 않는다 생각하고 대응을 하긴 해야죠. 계속 말씀을 드렸듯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중에는 위든 아래든 큰 움직임이 있을 텐데요. 저는 그때 쇼부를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추가 매수를 할 생각도 하고 있고요. 이런 종목 매매 동향을 보는 거야 뭐 큰 의미는 없겠습니다만 최근에 외국인 매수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죠. 세력의 외인 계좌라고 해도 어쨌든 누군가는 어떠한 정보를 알고 물량을 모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목표 주가가 어디까지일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내에 쇼부를 보도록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